요정에게는 꼬리가 있을까? 아니면 없을까? 애초에 요정이 정말 존재하긴 할까? 존재하지 않을까? 그건 영원한 수수께끼, 영원한 모험. 이게 바로 우리 길드 이름의 유래야. 귀여운 이름과는 다르게 무척 거친 길드지만 함께하면 너무 즐거워서 난 정말 좋아해. 너희도 찾았으면 좋겠다. 페어리테일처럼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를, 사랑하는 동료들을. 요정에게는 꼬리가 있을까? 아니면 없을까? 애초에 요정이 정말 존재하긴 할까? 존재하지 않을까? 그건 영원한 수수께끼, 영원한 모험. 이게 바로 우리 길드 이름의 유래야. 귀여운 이름과는 다르게 무척 거친 길드지만 함께하면 너무 즐거워서 난 정말 좋아해. 너희도 찾았으면 좋겠다. 페어리테일처럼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를, 사랑하는 동료들을.